촌 마갈층에 사는 애가에 가면 애할머니는 타승내기 방꽁이가 왔다고 보통 반가워하는 게 아니거든. 어두컴컴한 도장에 들어가 밀깔그 단지에 가서 즈끼나 뭐 하나 소두뱅이 짝만 엿자배기를 꺼내와서 방맹이로 탁 때리면 제조하게 깨지거든. 그놈의 그 밀깔개 무채 한 개씩 물고 우물거리면 용맹이 거리거든. 그리고 우리 클 적만 해도 엿자배기 추름 많이 했거든. 이 타승내기가 뭔지 아나? 여기가 순다지 짐씨들 집성촌인데 사변나고부터 타승내기가 솔딱솔딱 들어오더니 인젠 맷집 잘 되잔가.